네, 섹션 이의 세 번째 지문 음, 들어갑니다.
Sometimes you have to eat
자, 거기까지 볼게요. Sometimes는 뭐 때때로란 뜻이죠. 때때로 you have to eat. 여러분들은 먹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용을 우리말로 바꾼다는 생각을 우리가 어, 물론 우리말로 바꾸는 것도 굉장히 잘하는 겁니다. 잘하는 건데 거기서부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용을 자연스럽게 생각을 떠올려야 돼요. 먹는 장면을 그려보세요. You have to eat. Sometimes you have to eat
things you don't like.
things you don't like. 것들, things를 어떤 것 you don't like. 물론 things 다음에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된 거 잘 아시죠? 자, 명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아무것도 없다. 그럼 주어가 동사는 명사, 목적격 관계 대명사 생략된 겁니다. Things 뭐 that you don't like, 그걸 네가 좋아하지 않는 그런 어, 목적격 관계 대명, 대명사 생략된 것 잘 기억하셔야 되고요. Things you don't like, 네가 좋아하지 않는 것을 아, 그렇죠. 여러분 좋아하지 않는 음식 먹어야 되는 때가 있겠죠.
But
그러나 말이야.
instead of complaining,
Instead of complaining, instead of 뭐뭐 대신에지. Instead of 다음에 ing가 나와야 되잖아. 자, complain은 불평하다. 불평하는 것 대신에 말이야.
just be grateful you're
Just be grateful. 그냥 어, grateful은 감사하는 이에요. 그럼 be grateful, 감사하다. Just be grateful, 감사해. 그저 이 just의 뜻은 뭐 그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저 그냥 be grateful, 감사해. 그럼 뭘 감사하라는 거야? 라는 내용이 나오겠죠. 무엇을 말이야? Be grateful, 감사해. 뭘 감사해?
you're not a dung beetle.
You are not a dung beetle. Dung beetle. 자, 어, dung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dung, 이거 beetle. 거기 그림에 보면은 딱정벌레처럼 생겼죠. 이게 쇠똥구리라는 그런 곤충이죠. 네가 쇠똥구리가 아닌 거 그거 감사해. Just be grateful you're not a dung beetle. A dung beetle.
They eat no-
They eat, 얘네들이 먹는데
nothing but
자, nothing but에 밑줄 긋고요. Only라고 적으면 돼요. 오직. 오직이라는 뜻이에요. 오직. Nothing but. 오직.
but animal waste.
예, 동물의 예, 배설물이야. Animal waste. 자, 이 쇠똥구리는 배설물, 동물의 배설물만 섭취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야, 먹기 싫은 음식 불평하지 말고 네가 쇠똥구리가 아닌 거 감사해 라는 내용으로 내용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nothing but. 여기 but의 의미가 어, 그 이외라는 뜻으로 생각하면 except, E X C E P T, except의 의미로 보면 돼. 그러니까 animal waste 이외에 아무것도 어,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 그래서 nothing but 그러면 오직 그것만 먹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But가 뭐뭐를 제외하고 except 의미가 있어요.
Dung beetles are common
Dung beetle, 쇠똥구리는 are common, 보편적이다 라는 뜻이죠. Common, 어, 보편적이다. 어디에? 그러니까 이, 이 common이란 말은요, 보편적이란 말은 그냥 여기저기 쉽게 볼 수 있는 것, 이걸 말하는 거야. 보통 다 있어 이럴 때 쓸 수 있는 말이 common이에요. Common, 보편적으로 다 있습니다.
across every continent
Every continent, 모든 continent, continent 대륙이죠. 대륙에 걸쳐서 말이야.
except Antarctica.
아, 남극을 제외하고 except 뭐뭐를 제외하고라는 뜻이에요. 잘 알고 있겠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 놓으세요. Except 제외하고서 except Antarctica 남극 말이야. 남극 대륙을 제외하고는 다 있어. 음.
There are thousands of different species,
까지. 자, there are thousands of 수천 종의 different 다른 species 발음 유의하세요. Species, species 종. 어, 동물이나 식물의 종을 말할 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Species 발음 주의하시고요. Species. 그래서 어, 수천 종이 있어 라는 얘기죠. 수천 종의 다른 종들이 있고요.
but they can all be divided
자, they can all 그들 모두가 divided. 예, divide는 나누다라는 뜻인데 divided 엄청나게 많은 종류가 있는데 얘네가 나누어질 수 있어. 무엇로 나눠질 수 있냐면
into three main groups:
three main group, three 세 개의 어, 주요한 어떤 집단으로, 그러니까 세 가지 정도의 그룹으로 나눌 수 있어 라는 얘기죠. 이 divide는 나누다예요. Divide A into B, A를 B로 나누다. 얘네들을 뭘로 나눴어? 그 얘네들이 나, 여기서 be divided니까 나누어져 into 뭐뭐로. Into는 어, 변화의 결과를 나타내는 전치사다. 이렇게도 많이 써요. Into는 원래 뭐뭐 속으로란 뜻이잖아. 근데 into 다음에 나오는 결과를 가져온다. 그래서 어떤 변화의 결과를 나타내는 전치사다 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네, 변화의 결과를 나타내는 전치사 into 이렇게 사용을 해요. 아무튼 into가 나오면 그 결과 뭐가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Result 결과 into 뭐뭐 뭐뭐가 결과적으로 된다 이런 식으로도 사용됩니다. 자, into three main group이 되는데
rollers,
rollers 굴리는 거죠. Rollers, tunnel, tunnelers and dwellers.
tunnelers, and, and dwellers.
자, roller, tunnelers and dwellers. Dweller는 원래 거주자라는 거죠. 자, 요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자 이런 얘기죠.
These terms describe how
자, 여기서 term이라는 단어. 어, 거기다 꼭 알아놔. term의 세 가지 뜻 꼭 알아놔야 돼요. 첫 번째는 여기서는 용어라고 우리가 알면 돼요. 용어. 어떤 용어. term, 용어. 두 번째로 기간이라는 뜻이 있어요. 기간. term이 기간이라는 뜻이 있어요. 세 번째로 조건이라는 뜻. 이 세 가지 정도는 좀 알아놓는 것이 수능 문제를 풀 때 도움이 될 거예요. term. 여기서는 용어라는 뜻이에요. 이 용어들이 describe, 묘사하는데, 묘사하는데 뭘 묘사하느냐?
how these beetles use the
자, how, 어떻게, how죠. 어떻게 these beetles, 이 쇠똥구리들이, these beetles, 이 쇠똥구리들이 사용하는지. How 플러스 주어 동사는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는지 자연스럽게 이해하면 되죠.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는지. How these bees, these, these beetles use. 어떻게 사용하는지. 뭐를 사용할까? 당연히
the dung they
그 dung을 말이야. 그 배설물을 말이지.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자, 그래서 세 가지의 주요 그룹으로 나눠지는 거야. 어떤 dung이냐?
they find.
They find, 그들이 발견하는. 물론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the dung 다음에 생략된 거지. 그것을 그들이 사용하는데 그들이 사용하는 바로 그 dung 말이야. 이런 얘기죠. 그들의 배설물. 배, 배설물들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묘사한다. 이 용어들이 묘사되어진다는 얘기죠. Rollers는 굴리는 굴리는 애들이니까 rollers.
Rollers turn
자, roller turn, turn. 어, 원래 turn은 원래 이제 우리가 뭐 회전시키다 이런 뜻이 있죠. Rollers는 turn, 회전시켜요.
bits of dung
어, dung의 조, 배설물의 조각을 말이야. 배설물의 조각을.
into balls
그래서 ball로 만드는 turn A into B. A를 회전시킨다. A를 바꿔서 into ball. 그래서 거기 turn 동그라미 치고 into 동그라미 쳐서 turn A into B. 회전시켜서 뭐가 된다라는 의미인데 결국은 뭐냐면 이 turn은 바꾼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turn, 변화시켜. To bits of dung을 뭘로? Into balls. 이 공 모양으로 바꿔. 얘가 roller가 되는 거죠.
and bury them away from
자, bury them. 걔네들을 갖다 bury가 어, 땅에 묻다는 뜻이에요. 어, 묻어. 어디 멀리에.
from the dung pile
그 배설물의 그 무더기로부터 멀리다가. 이해되니? 여기까지 이해됐죠?
to be eaten later.
자, 여기 to eat가 아니라 to be eaten later라 그랬죠? 얘네들이 먹혀질 수 있도록 to be 동사 과거분사가 나오니까
일치할 가능성이 높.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가 나오면 먹, 먹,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먹혀지기 위해서. 이 dung이 얘네들이 나중에 먹혀질 수 있도록, to be eaten, 먹혀질 수 있도록. 그래서 먹음, 이 쇠똥구리들이 먹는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잘 이해됐죠? 자, 근데 dung의 입장에서는 먹혀지는 거니까 to be eaten이라고 쓴 거야. To be eaten later. Later는 나중이라는 뜻이지.
Or used as a nest.
Or used 또는 사용되도록. As a nest는 보금자리예요. 보금자리. <laughs> 그렇지. 이, 이 dung을 가지고 이 만들어내는 보금자리죠. 보금자리. 자, 그 다음 볼게요.
Tunnelers dig
자, 근데 이제 이 어, 공처럼 만든 애들과 달리 tunnelers, 터널을 뚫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dig, 판단 얘기죠.
underneath the pile
Underneath the pile. 자, 아래, underneath는 아래란 뜻이에요. 그 더미 아래에 파내려가, dig 해가, dig. 이게 땅을 파는 게 dig. 알겠죠? 이 광산을, 광산에서 채굴을 하기 위해서 파내려가는 것처럼 dig, 판단 얘기죠. 뭐를? 바로 그 어, 더미, 이 배설물의 더미를, 더미를, 더미 아래로 파내려가.
to bury their treasures.
To bury their treasures. 어, 그래, 그들의 그 보물을 묻기 위해서 말이야. Tunnelers. 자, 굴리는 애들이 있어요. 이 tunnelers는 파내는 거지. 파나, 파내려가. 그래서 그 treasures를, 그들의 보물을 이제 묻는 거야.
And dwellers simply live in,
자, dwellers는 어떤 어떤 애들이면 거주하는 애들인데 simply live, 살아. 그냥 살아. 어디?
in dung piles.
이 dung pile에 산다는 얘기죠.
So what,
잘 이해되나요? 자,
what sort of dung do these beetles prefer?
자, prefer는 선호하다라는 뜻이지. 자, what sort는 종류란 뜻이에요. 어떤 종류, sort 종류의 dung을 do these beetles, 이 쇠똥구리들은 각각 선호하는가, prefer 하는가.
Different species have di-
어, different species, 각 다른 종들은 가져, 뭘 가져?
different tastes.
Different taste, 취향, 그죠? 취향, 다른 취향을 가져. 어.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말이야, for example
most dung beetles prefer the,
까지 most 대부분의 dung beetles가 이 dung beetle 쇠똥구리들은 prefer 선호한다. 뭘 선호한다?
the dung of plant eaters.
자, plant eater는 초식동물이죠. 초식동물. plant가 식물이니까 식물을 먹는 애들. 초식동물의 이 배설물을 선호하는데
But some specifically seek out
그러나 some, but some 어떤 애들은 specifically 아, 특별히란 뜻이죠. Specifically 특별히 특별히 뭘 찾냐? Seek out은 찾, 찾다란 뜻이에요. 찾아낸다. 뭘 찾아낸다?
that of meat eaters.
That of, that of meat eaters. 육식동물의 것을 찾아내.
No matter what type of dung it is,
자, no matter는 어, 뭐뭐일지라도란 뜻이죠. 자, what type of dung? 어떤 종류의 dung 일지라도, 어떤 dung, 어떤 종류의 그 분뇨일지라도란 뜻이에요. 어, 일지라도
there is a dung beetle that
쇠똥구리가 있는데 어떤 쇠똥구리?
that likes feeding on it.
That likes, 얘네들이 좋아하는 feeding on it, feeding 먹는 것을 좋아하는 거죠. 자, 이해됐니? 자, 어, 그래서 여기 여기에서 that은 앞에 나와 있는 쇠똥구리 dung beetles가 선행사고요. That 얘네들이 좋아해. 어, dung beetles가 있어. 어떤 dung beetles? 좋아하는, 뭘 좋아해? Feeding on it. 그것을 먹기를 좋아하는 dung beetles가 있다. 어떤 종류의 dung이든지 이 dung beetles들이 각각 좋아해 라는 얘기예요. 싫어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dung, dung이 각각 다 있어 이런 얘기야.
It might be hard to believe,
It might be hard to believe. 어, 믿기는 어려울지 모른다. It might be hard to believe. It might be hard. 어려울지 몰라. 뭐가? To believe. 믿기가. 뭐 그렇지만
but dung beetles make an important contribution
그렇지만 이 쇠똥구리들은 dung beetles make an important contribution. Contribution. 기, 이 기여죠. 기여. 기여를 하려 한다는 얘기죠. 중요한 기여를 해. 무엇에?
to the environment
환경에. To the environment. 환경에 말이야. 어떤 환경?
they live in.
그들이 살고 있는 they live in. 그래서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예요. Environment that 또는 어, which가 나오고 they live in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생략된 거야.
By eating and
자, 먹음으로써 by ing 뭐뭐 함으로써 잘 알죠?
and burying other animals' waste,
또 묻음으로써 other animals waste 이 배설물들을 땅속에 묻음으로써
they return nutrients to the,
they return nutrients 영양분을 return 돌려보내. Return 어디로 돌려보내?
to the soil.
어, 흙으로 돌려보낸다. To the soil. 잘 이해되고 있죠?
So,
그러니까 so 그러므로
while you might not want to join them
자, you while you might not want to join them.
Them for a meal,
For a meal. 자, might not want, 원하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이런 뜻이에요. While you might not want to join them, 그들과 합류하기를 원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for a meal. 자, 여기 meal은 식사를 말하는 거예요. 식사를 위해서. 즉, 어, 이런 것들을 먹고 싶지는 않겠지. 않겠지만
you can still appreciate the
you can still appreciate. 여러분들은 you can still appreciate. 여전히 어, 감사할 수 있지. 어떤 거에 대해서?
the work they do.
The work, 그 일에 대해서 they do, 그들이 하는. 자, 어, 이해됐죠? While이, while이 뭐뭐하는 동안에라는 뜻도 있고요. 그리고 반면에라는 뜻도 있고요. 뭐뭐일지라도라는 뜻도 있어요. 이와 같이 그래서 문맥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 자연스럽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dung beetles에 대한 이야기 잠깐 했는데요. 뭐 재미있기도 하지만은 어, 어떻게 생각하면은 좀 부담될 수 있는 내용이기도 하겠지. 그치? 자, 그래서 오늘 일단 내, 들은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또 하나의 어떤 자연스러운 음, 자연에 대한 어떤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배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어, 호기심을 갖고 즐거운 마음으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